눈이 내려.
예쁜 쓰레기.
아까 춘장 여기가 다 이렇게 덮여 있었거든.
아, 얼어가지고.
어, 얼어가지고 여기서 겁나 이렇게 겁나 이렇게 하면서 왔어. 여기 조심해야 돼. <laughs> 매우 조심해야 돼.
난 덮밥.
나도 족발덮밥.
저도 덮밥.
저희 덮밥 3개 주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얼죽한데?
이렇게 내릴 정도면. 먹어볼래요? 달달해요. 달아.
밥 먹으러 가요. 설렁탕.
고고!
우리는 야근을 위해 설렁탕을 먹으러 가는 중. 한남분식이 곧 열릴 예정이고요. 한번 비춰주시고요. 지금 시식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거야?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 현장은 제 생일 파티 현장.
지민이가 없네. 어? 그럼 이렇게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명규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다시.
소원 빌어, 소원.
생일
축하합니다.
또 시실리.
잠깐만, 촛불 좀 켜자.
잠깐만, 촛불 켜면 안 돼. 남의 식당에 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물 합성해주세요.
한잔씩들 하셨어?
소주.
두 넷이서. 봄아, 우리 봄이 화장실 문도 벌컥벌컥 열 거예요. 입맛 다신다.
몇 꺼냈지?
왜 꺼냈어?
몰라, 본능적으로 폐를 섞어야 한다고 생각했나 봐.
그냥 한번 막 약간 이런 느낌.
힘들어.
빨리 빨리 넣어.
<laughs> 같이 썰기라도 해야지. 저 칼도 없다.
칼은 우리 집에 있지.
잘만.
우와, 이거 줄었나?
따라라라.
오.
샹젤리제.
러브하우스 노래 말고 이거 좀.
러브하우스?
아, 이거 말고 샹젤리제, 샹젤리제.
아니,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무서워. 칼 너무 무서워요. 배불러. 이거 안 돌아가. 아, 그 칼이 너무 무섭게 생겼다. 생일 축하해, 명주야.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명주. 생일 축하합니다. 우!
우리 집 칼 그렇게 쓰지 말아주시고요.
우후. 오, 흘렸어.
딸기.
앞접시 줄까?
딸기.
뭐, 이름까지 써가지고 하셨네.
<laughs>
좋다.
공명주 먹어야겠다.
그치, 권명수니까.
공명주 먹어야겠다.
자기 이름을 드시고 계십니다. 나이 먹은 소감이 어때?
서른 몇 살이니? 하나인가?
만 서른.
아, 만 서른.
또 31지. 한국 나이로. 드디어 너도 이제 31로 왔구나.
인생이 허무해.
너는 아직 그래도 3분의 1도 안, 3분의 1밖에 안 살았잖아, 인생.
그걸 어떻게 알아?
너 90살까지 살 거니까.
그건 모른다.
그래. 예상나이. 나 오늘 그 얘기했잖아. 내 예상나이랑 70대부터 운이 트이는데 60대에 죽는다고.
나는 이제 30년도 안 남았어.
엄마 밑에가
네가 먼저 갔냐? 나보다?
응.
응, 제일 빨리
<laughs>
내가
죽었어.
아, 그랬어?
60대였거든.
나도 60대였는데 67세였나 보다.
60대, 60세.
내 인생의 영광을 3년 남겨놓고 먼저 가는 거야. 70대부터 잘 됐는데.
그게 인생이지. <laughs>
아, 죽고 나서 이름을 떨치나 봐요. 이러는 거야. 내가 그래서 그게 무슨 상관이야. <laughs> 나는 이미 죽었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렇지.
내가 40대, 40부터 잘 된다 그랬으니까 40부터 한 20년 정도 누리다가
40?
14개? 여섯,
소리가 아니 아직 열지 않았는데 열 것 같아.
일곱.
응. 왜 항상 펜은 안 좋을까?
이거 1, 2, 3은 다른 색깔 숫자여야 되나?
아니, 1, 2, 3이 같은 색.
1, 2, 3은 같은 색.
그러면은 10, 10, 10 이거 다른 색깔이지?
다른 색인데? 어, 다른 색. 그럼 처음에 낼 때는 30 넘어야 돼.
예헤.
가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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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오른쪽으로.
따란, 따란.
아니, 등록을 바로 한단 말입니까?
따란, 따란.
오, 디바.
오.
요.
끝.
이거 무슨 색깔이지?
두 개밖에 없는데 주황색이랑 빨간색이. 아니, 이렇게까지 우리 집이 안 보인단 말인가?
아니 왜냐면 내가 초록색인 줄 알았는데 초록색이 아니었어.
진짜 이상하다.
먹었어?
아니 안 먹을 거야.
어.
안 먹을 거야, 배불러?
운이 좋은데? 내 차례인가?
와우, 개패다, 개패. 나 완전 개패야. <laughs>
나도요.
나도.
아직은. 제발! 제발 거지 같은 패 좀 그만 줘라!
왜 이러고 해?
이거랑 이거랑 같은 색이잖아요.
어? 어, 그래요?
네.
다정이를 위해서 불 좀 켜주세요.
아파.
근데 바보다, 바보.
아 너무 잘 보여. 아 너무 잘 보여.
살 것 같아?
어.
아, 나 망했어.
이게 아쉬움이 남아서 계속 먹게 된단 말이야.
한 방에 털어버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근데 이제 털어야 될 것 같아.
가져갔어 어머님?
어.
저 했어요.
벌써 저예요?
응.
등록.
오. 오.
네, 저 이제 끝났습니다.
아, 끝났다고요?
없어. 먹어.
알았어.
먹어.
낼게 있네. 없다고 해놓고.
이거 말고 낼 게 없네.
뭐요?
와장창 냈는디?
지금 다 내신 것 같은데요? <laughs> 선생님?
이걸 어떻게 털었다고. 끝났습니다.
노란색 옷 있는 사람? <laughs> 저 좀 주세요.
없어. 진짜 여기 없어.
없어.
아이씨.
뽑아보세요. <laughs> 나중에 다음 기회에.
아, 제기랄.
왔어! 아, 이색 있어.
명주 터나요? 고객님 머리를 잘 굴려보겠어.
와. 루미 뭐 외치는 거 있었던 것 같아.
맞아, 그거.
루미.
루미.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권명주가 내 귀를 막았다고.
이를 모아서.
이를 모아서.
그 다음 이를 모아서.
역시 일복이 많은 사람 같아.
3을 모아요?
여기 <laughs> 삼은 제가 여기 이미 모여 있어가지고. 하나 남았는데.
아이씨, 노란색 옷 누구 없어?
여기 안에 있을 거야.
명주가 내 앞길을 다 막았네.
졸라 막았나 보다, 야.
에이, 야.
진짜 막았나 보다.
으이, 에이.
뭔데?
됐어, 임마. 전 끝났습니다.
은미님 감사합니다. 루미 루미.
고마야, 엄마한테 힘해줘. 안 밟아, 안 밟아.
하나도 안 밟았어. 아니요, 지나가는데 하나도 안 밟았어.
대박. 노란색 5만 있으면 다 된다. 노란색 5만 있으면.
응.
전 없는 것 같아요 하면 좀 이따 끝낼 것 같아. <laughs> 계속 이 상태로 있는다.
자고.
방법이 있어.
그대로 무덤으로 가져가. <laughs>
이거를 여기다 붙이고 얘를 떼서 하나 생겼지?
하나 생겼다.
빨간색 생겼으니까 파란색 여기 하나 있지?
7이 있나 본데?
팔을 또
<laughs> 8. 8.
붙여. 아, 맞아.
7.
이거 봤어. 이렇게 해서 칠하고
7. 7.
사가 없잖아.
그치, 여기 없네.
4 여기 있잖아. 6이야?
야, 뭐지, 하나 남았다.
6 하나 일단 떼놔.
주황색 6인가 본데?
옛날에
아니야, 아니야.
5만 있으면 돼. 5. 아, 그래서 5를 자꾸 잘랐구나. 아까부터.
그래!
6이네, 6.
아, 진짜 웃겨.
주황색 6이네.
나와 있는 5가 아예 없네.
응, 그러면?
그럼 2개 가져와.
야!
다시 한 개 털었을 때만 털어.
하나 털었는데 두 개가 들어오는 신기루.
오, 여기 있네, 오, 여기 있네. 4, 4, 4.
애들이 좋아할 만하네.
응, 아니야. 아, 어.
4, 4.
이게 무슨 의미요?
3, 3.
플레이어 다정이가 됐다는 것만 알아도.
3, 3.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아니, 까만색을, 아니, 까만색이 이렇게 많아서 안 되나?
이 게임은, 이 턴은 언제 넘어오는 것인가?
끝날 때까지 끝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5분 결과, 5분 경과.
뭐 남았는데? 자, 풀어봐. 이거 풀어야 넘어.
자, 이거. 자, 그것도 줘봐요. <laughs> 이게 안 됐어.
다중이가 먹어야겠네.
다정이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하라고?
패자부활전이야, 뭐야?
패자인데요, 그냥. <laughs> 불알전 아니고. 패자인데요. 여기 처리할 수 있어. 오.
이건 어떡할 거야, 이거?
맞아. 이것도 있고.
뭐야? <laughs> 왜 자꾸 생겨요? 7, 7, 8, 8.
뭔데? 8. 이것만 하면 되는.
2,
아니,
거기 있네.
3, 4, 5, 2, 3, 4, 있네.
2, 3, 4, 5.
7!
너 7, 7. 정말 7, 7.
7, 8.
7 하나는 여기 놓고.
7, 8. 7, 8. 까만 구. 아니다. 이거 해도 돼.
6인데?
이거 해도 돼.
어, 그래. 7, 8, 9.
그래.
7 하나 남았잖아.
7. 여기, 여기, 여기. 와!
우와!
와, 하게 됐다.
우리 어떻게 한 거야?
아, 몰라. 기억도 안 나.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난 요것만 하면 끝나는데. 야, 씨, 내가 참아줬다. 몇 분 참았냐, 내가.
아니야, 이 판은 은미님이 색깔 상관없게 하자 그랬나?
7분 18초.
마스크가 들어오셨어요?
어, 그렇긴 한데.
<laughs> 뭐야? 후마야, 간식?